안녕하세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께 몸조심하라는 정말 깡패들이나 좋게 쓸 그런 단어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적어도 대통령을 꿈꾸는 공당 대표로서는 결코 해서는 안 될 말인데 그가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고 그의 마음이 얼마나 불안한 상황인지 그 자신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은혁이라는 자신들이 추천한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는다고 저토록 성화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모든 것들이 자신들이 생각한 대로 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순전히 이재명 대표 그 자신의 사법처리 일정만을 고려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수단과 방법으로 이를 이 지경까지 끌고 왔습니다. 절차도 증언도 법리도 정말로 엉터리인 재판을 만들어 놓고 그 재판을 인용해달라고 떼를 쓰고 있는 것이지요. 기도하는 분들은 알 것입니다. 처음에는 헌법재판소 안에 있는 문형배라는 자가 이 억지 난동에 발맞춰 호응하다가 이제는 법리로도 상식으로도 온갖 증거와 정황으로도 도무지 상대가 되지 않으니 손을 놓고 모든 의욕을 상실한 채 멍하니 먼 산만 바라보고 있게 되었고, 왜 인용이 되고 있지 않느냐는 민주당 측의 성화에 헌법재판관이 숫자가 부족하다는 궁색한 답변만을 내놓는 상황에 몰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민주당 측에서 마은혁, 마은혁을 외치면서 지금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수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악에 물들어버린 이재명 대표의 마음을 향하여 그래도 마지막 메시지를 녹음하게 된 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 모든 일이 진행된 다음에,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본인이 사법 일정과 헌법재판소 일정이 최종 결론이 이루어질 즈음에 사단이 이재명 대표의 귀에 날아가 이렇게 악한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 때리고 죽이고 부셔라. 이재명 대표는 잔뜩 화가 나 있고, 이 사람은 정말로 자기가 화가 나면은 입을 앙 다물고 무서운 눈으로, 독결인 눈으로 이렇게 침묵을 즐기는가 봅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사단이 그의 귀에 대고 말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의 표독한 마음에 이 사단의 속삭임이 들어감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깨달을 수 있었기에 이재명 대표의 최후의 말씀을 녹음하면서 참으로 하나님이 정말 긍휼과 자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또 다른 의문이 생겼습니다. 도대체 문재인과 조국은 어떤 상태이길래 하나님께서 아예 그들의 영혼에 대해서 팔짱을 끼시고 고개를 돌리고 계신단 말인가?
그들은 사람의 죽음에 대해 어떤 죽음을 통해서 본인들이 생각하는 혁명이나 가치에 대해 어떤 놀라운 선전의 역할을 할 수 있다면 그 죽음에 대해 아픔도 고통도 죄책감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완전히 이념에 경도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온 역량을 동원하여 세월호의 숨겨진 진실을 밝힐 것처럼 난동을 부렸지만 정작 그들의 손으로 밝혀진 세월호의 진실이라는 것은 단 하나도 없었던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 입장에서 진실은 결코 밝혀져서는 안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죽음으로 대한민국을 흔들 수 있다면, 사람들이 죽어서 대한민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면, 나의 불리함을 극복하고 입을 틀어막을 수 있다면 무슨 일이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기쁘게 할 수 있다. 이것이야말로 이념에 경도된 사람들이 타락한 마음인 것입니다. 내가 악독하고 표독한 마음을 먹는다면 그 악독하고 표독한 마음이 그 강도만큼 사단이 그의 삶에 역사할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영입니다. 몸조심하라는 정말 그의 표독한 말 가운데 사단이 역사하고 있음이 다시 한번 드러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팔짱을 끼고 고개를 돌려버린 것은 이들은 이재명 대표보다도 더 강하고 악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들은 결코 이재명을 돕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정한 계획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악한 꾀를 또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을 내각제 지방분권형 집정체제로 몰고 가려는 악한 세력들과 손을 잡고 대한민국의 공산화와 해체를 더욱더 추동하고 촉진하려는 속셈인 것입니다. 이들은 대한민국은 친일파로부터 출발한 나라고 군사 독재 정권이 자리 잡았던 나라로서 존재해서는 안 될 나라, 존재하면 안 되는 나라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진심을 다해서 충성하는 집단은 다름 아닌 중국 공산 세력인 것이지요. 헌법재판소에도 중국인이, 경찰력에도 중국인이, 이미 입법부의 상당수가 친중파로 채워져 있는 상황에서 대한민국은 그렇게 무너져 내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가장 대한민국을 지키고 위해야 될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혐오하고 대한민국이 망하기를 바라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남으로써 이 사태는 결국 끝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긴 싸움이었고 미국과 연결되어 있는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적절한 시기에 결정적인 방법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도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막아보기 위해서 한국의 내각제 주동 세력과 미국에서 트럼프의 뒤통수를 칠 기회만을 엿보고 있는 deep state 세력들 간의 의사소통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바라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거짓 뉴스나 지나친 낙관론에 흔들리지 말고 처음 계엄령이 일어났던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이 싸움은 기나긴 싸움이라는 사실을 바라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온갖 거짓 뉴스 그리고 악한 여론 조작이 횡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이 모든 것이 윤석열 대통령 때문이라는 또 다른 악한 계획들이 비밀리에 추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흔들리지 않고 지금 이 시기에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것은 자유민주주의라는 가치, 수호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먹지 않을 때 이러한 악한 자들의 계획조차도 발각되거나 수가 틀려지거나 마모되거나 분열되는 식으로 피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